안녕하십니까. 예, 보세사 문제풀이를 맡고 있는 구민회 관세사입니다. 예, 아시다시피 보세사는 내가 5가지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수출입 통관 절차, 그리고 보세구역 관리, 그리고 보세 화물 관리, 그리고 자유관리 및 관세 벌칙, 그리고 수출입 안전관리. 그래서 다 아시다시피 평균 60점 가락 없이 40점 가락 없이 평균 60점이 합격할 수 있죠. 예, 그래서 요거 이제 하나씩 문제풀이를 푸실 텐데요. 우선 문제풀이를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요 5 과목에 대한 기본 지식을 좀 어느 정도는 쌓아두시는 게 문제풀이에 조금 도움이 돼요. 예, 그래서 뭐 문제집 보시기 전에 뭐 기본적인 어떤 요 5가지에 대한 과목에 대한 설명을 조금 설명에 관련된 책으로 복습을 좀 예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를 푸셔야지 문제풀이를 푸실 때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뭐 그래도 제가 혹시 그냥 바로 문제풀이를 들어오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최대한 문제 개별적인 설명은 자세하게 드릴 거예요. 예, 그럼 자, 첫 번째로 수출입 통관 절차부터 시작을 해보시죠. 예, 그러면은 수출입 통관 절차, 그래서 수출입 통관 절차는 6개의 단원으로 나눠져 있죠. 우선 관세 일반입니다. 예, 관세 일반은 그냥 관세법의 실질적으로 관세법은 아니고요. 관세법의 총칙적인 부분. 예, 그래서 뭐 관세법을 들어가기 앞서서 관세의 기본적인 상식적인 파트의 개념인데요. 여기에서도 가끔 문제가 나오죠. 뭐 혹시 문제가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기본 상식이 있으셔야지만 관세법에 관련된 기본 지식을 쉽게 습득하실 수가 있으세요. 예, 그러면 1번 문제부터 바로 보실까요? 우선 1번 관세 개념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아니한 것은, 예, 그래서 우선 뭐 관세 관련된 기본 개념을 좀 제가 잡아드릴게요. 세금을 나누는 종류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예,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방법, 세금을 나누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세금을 구분짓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세금을 나누기도 하죠. 국경세냐, 내국세냐. 예, 그래서 말 그대로 국경세라는 것은 나라와 나라 사이를 오가며 부과될 수 있는 세금을 국경세라고 하고요. 내국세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국내에서 발생한 세금들 있죠. 그거를 내국세라고 합니다. 예, 그러면은 바로 국경세 개념이 바로 관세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내국세는 관세 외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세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관세는 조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세금하고 구분되는 개념이 있구나라는 거를 좀 알아두시고요. 예, 그래서 관세가 이런 성격이기 때문에 좀 목적이라든지 그런 개념도 조금 내국세하고 차이가 있죠. 네, 그러면은 우선 요 1번 문제는 관세에 관한 기본적인 개념이에요. 그래서 1번 문제부터 보시면은 관세는 국가가 재정 수입을 조달하거나 국내 산업보호를 목적으로 관세청을 출입하는 물품에 대한 법률 조약에 의한 강제적으로 징수하는 금전적 급부이다. 그래서 예, 모든 세금은 예, 당연히 뭘 목적으로 할까요, 여러분? 예, 바로 재정 수입을 목적으로 하겠죠. 그래서 재정 수입을 조달하거나 라는 개념이 있고요. 그 중에서 관세는요, 재정 수입뿐만 아니고 예, 국가 산업 보호의 역할도 하는 거죠. 뭐 디파트하고도 연결되니까 뭐 이런 개념 좀 미리 잡아드리면은 이때까지 무역을 조금 무역에 약간 규제 또는 장벽을 쌓는 방법이 크게 3대 장벽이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요. 그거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예, 그럼 첫 번째는 수량 제한, 그리고 두 번째는 외환관리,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관세. 이렇게 세 가지로 무역의 장벽의 쌓는 장벽이 주로 많이 활용되는데요. 근데 무역에 대한 장벽은 여러분 어쩔 수 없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요즘에 뭐 자유무역, 자유무역, 그리고 FTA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그거는 무역의 장벽이 진짜 없어지려면 전 세계가 하나의 국가가 되지 않는 없어질 수가 없죠. 예, 말 그대로 그 나라마다 어떤 물품을 생산하는 비교우위적인 그 개념이 되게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물품을 어디에서는 되게 싸게, 싸게 만들 수 있고 어디에서는 되게 비싸게 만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서로서로 무역이 존재할 수밖에 없고, 무역이 존재하는 한 약간의 서로의 이익을 위한 장벽은 어쩔 수 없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장벽이 예전부터 이런 세 가지 방법으로 존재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수량 제한이라는 방법은 구체적으로 어떤 개념으로 이때까지 무역을 제한했다라는 거냐면, 쉽게는 우선 수출입 금지 제도. 그러니까 이런 이런 물건은 아예 물건이 안 못 들어와, 이렇게 개념을 잡는 거죠. 예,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는 이런 수출입 금지의 개념이 아주 극소화됐죠. 예전에는 수출입 금지 대상으로 묶여 있었던 품목이 아주 많았습니다. 근데 자유무역의 영향으로 예, 그런 거는 좀 많이 감소가 됐고요. 그 다음에 쿼터제. 뭐 이런 거는 농수산물 쪽에 아직도 많이 지금도 조금 아직 남아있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1년 동안 이 물품은 뭐 5만 톤만 들어온다, 뭐 10,000톤만 들어온다, 이런 식으로 어떤 수량을 딱 정해놓고 그 연도에는 딱 그거만 끊어버리는 개념이죠. 그래서 요것도 예전에 많이 농수산물 쪽에서 활용을 했었는데 요것도 많이 축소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수출입 허가제. 예, 그래서 말 그대로 허가를 수출입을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허가를 안 해주면 그뿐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예, 그래서 이런 방법들이 수량 제한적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외환관리라는 방법은 당연히 국제무역은 뭐를 수반할 수밖에 없죠? 예, 대금 결제를 수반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국내 거래에서는 그냥 단일한 화폐로 그냥 대금 결제를 하면 되겠습니다만, 국제 거래는 당연히 그게 아니겠죠. 예, 그러면은 대금 결제를 수반할 수 없는 어떤 무역 체계에서 대금 결제를 하는 그 외환을 말 그대로 규제를 하는 거죠. 예, 그러면은 무역이 말 그대로 쉽게 이루어질 수가 없겠죠. 예, 이런 식으로 관리하는 방법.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수입 물품에 관세를 부과하는 방법. 네, 그래서 뭐 이거는 수입이 못 들어오게 하는 건 아니죠. 다만 수입 물품의 관세를 부과함으로써 소비자 단가를 높여버리는, 예, 그런 효과를 생기게 해서 소비자들이 좀 사기를 꺼려하게 만드는 방법이죠. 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전통적으로 무역의 3대 장벽으로 쓰였는데, 이런 3대 장벽이 일어난 이유는 뭐냐면 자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였죠. 네, 그래서 당연히 관세의 목적에는 뭐가 있을 수밖에 없다? 국내 산업의 보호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인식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뭐 한 김에, 이거 한 김에 조금 더 이거 개념을 잡아드리면은, 여기에서 이 두 가지 방법, 수량 제한과 외환관리, 이런 방법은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직접적 규제수단. 예, 그래서 말 그대로 이건 아예 수입 물건을 못 들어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예, 근데 거기에 비해서 관세는 간접적 규제 수단이라고 말을 합니다. 예, 그래서 말 그대로 관세는 수입을 못 들어오게 하는 건 아니죠. 가격 단가를 높여서 좀 사기 곤란하게, 소비자들에게 사기 곤란하게 만드는 거일 뿐. 예, 그래서 아, 이렇게 크게 구분을 하기도 하는구나. 근데 다른 말로 요거를 관세 정책, 뭐 또는 관세 장벽, 예, 그리고 뭐 장벽이라고 표현하는 게 낫겠네요. 장벽, 그리고 요거를 비관세 장벽. 예, 이렇게 개념을 잡기도 하죠. 예, 그래서 전반적인 무역 장벽이나 국내 산업보호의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관세란 재정 수입을 조달하거나 국내 산업보호를 목적으로 관세 영역을 출입하는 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우선 이 관세 영역이라는 개념은 말 그대로 우리나라 관세법이 적용되는 어떤 외국 물품에 적용되는 어떤 지역적인 영역을 말하는데요. 꼭 어떤 독립적으로 인위적인 어떤 국경을 말하는 게 아니고 좀 개념, 관념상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외국 관세법에서는 크게 물건을 딱 두 가지로 봐요. 외국 물품이냐, 내국 물품이냐. 이렇게 두 가지로 보는데, 말 그대로 일반적으로 뭐 이런 거에 대한 기본 개념 없이 본다면 외국에 있는 물품은 외국 물품은 그냥 외국에 있는 거, 내국 물품은 그냥 국내에 있는 거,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꼭 그 개념만은 아니고요. 말 그대로 통관적인 여부의 개념으로 이 개념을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통관적인 여부가 개념이 잡혀야지만 우리나라에 합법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 과정을 만들어서 요거 외국 물품이 내국 물품이 되기 위해서는 수입 신고가 수리가 돼야 되고, 또 거꾸로 내국 물품이 외국 물품이 되기 위해서는 수출 신고가 수리가 돼야 된다라는 법률적 변동의 개념을 가지고 이 개념을 나누는 개념이 바로 관세법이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 개념이 어떤 개념으로 연결되냐면은 외국에서 어떤 물건이 이렇게 들어왔다 하더라도 이 물품이 법률적 변동을 받지 않으면은 이 물건은 그대로 외국 물건의 개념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럼 이런 외국 물품이 함부로 어떤 통관이란 과정 없이 밖으로 나가면은 통제가 되지 않겠죠. 예, 그래서 바로 이 외국 물품이 그럼 합법적으로 있을 수 있는 구역, 예, 그거를 뭐라 그런다? 바로 보세구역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예, 그래서 관세법상 수입이라는 개념은 우리 외국에서 물건이 우리나라의 영토 안에 들어왔다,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보세구역에 있는 외국 물품이 수입신고 수리라는 과정을 거쳐서 내국 물품화되는 과정까지를 관세법에서는 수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바로 이 상태는 관세법에서는 수입이라고 말하지 않죠. 예, 그래서 바로 이런 식으로 어떤 물건이 관세에 관련된 법규가 적용받는 그 영역, 그거를 관세 영역이라고 부르는 겁니다.